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마초튜브 MC 마초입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자, 쓰브랄 거 NG지만 그대로 이어서 댓글 네, 달아주시면, 궁금하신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김치 프리미엄이 아주 담백합니다. 7% 미만대로 네, 내려온 모습이고 6.5%대 정도 수준에 지금 있는데, 자, 요렇게 담백하게 빠진 김프, 원래 지금 한 25% 아래에서 놀았었거든요. 거의 25% 근처 아래에서 네, 많이 내려왔죠 지금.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상태고, 자, 일단 네, 한번 뉴스 보겠습니다. 자, 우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심지어 그러니까 약간 현재 금융위원장 은성수 금융위원장의 어떻게 보면은 같은 팀 아니야, 팀원 팀킬이 났는데, 양향자 국회의원 가상화폐 과세는 모순, 1년 이상의 시간 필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물론 과세를 안 하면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좋기는 한데, 모든 해외가 지금 과세를 때리고 있고, 일본, 미국 할 거 없이 유럽까지 모두 지금 심지어 미국이나 일본은 과세 양도 더 많아요. 예, 우리나라보다 더 심합니다, 세금이. 일본은 뭐 최대 55%까지인가 50%까지 뗀다고 하더라고요, 수익에 따라서. 이거 이렇게 차등으로 돼 있는 그런, 되게 이렇게 더 자세하게 돼 있는데, 자, 양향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암호화폐 가상화폐죠. 가상화폐 과세 논란에 대해 준비 없이 과세부터 하면 시장의 혼란만 커질 것. 이건 또 맞는 말이긴 해. 지금 뭐 아무것도 보호하지 않고 뭐 아무것도 뭐 정책 뭐 이런 거 좆도 없이 그냥 과세만 하겠다, 이번 연말부터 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 그죠? 네, 책임감 없는 거죠. 자, 페이스북, 예, 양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자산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서 과세를 하겠다는 것은 모순 하면서, 서울시는 또 이번에 가상화폐로 탈세하고 있던 사람들, 고액 체납자들 다 털어갔죠. 그러면 또 네, 서울시의 입장이라고 해야 될지 정부의 입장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산으로 인정은 하고 있다. 하지만 금융위원장만 인정을 안 하는 건가? 뭐 그런 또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게 문제가 있어 아무튼. 자, 가상화폐는 자산이므로 얻는 소득에 대한 과세는 꼭 필요하다. 다만 아직은 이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준비가 먼저다. 자, 양 의원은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대로 된 체계와 질서가 없다는 것. 자, 어느 정도 안정된 시장에 기반하여 과세 시스템을 디자인하고 제도를 수립해야 한다. 여기서는 약간 좀 의문이 드는 게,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대로 된 체계와 질서가 없다는 것. 물론 제대로 된 체계와 질서를 만들 수도 있지만 그거를 똑바로 만들어서 완전 그 우리나라 혹은 해외 정부들 손아귀 안에서 놀아날 수 있는, 그 법으로 놀아날 수 있게 만들지 못하는 게 비트코인의 기본 어떤 마인드 아니냐? 탈중앙화, 너네들로부터 벗어나겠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웬만한 모든 뭐 그 자신의 자국 통화에 대한 인플레이션, 뭐 자국 이제 어떤 음식 뭐 물건들에 대한 어떤 가격 상승 인플레이션을 막아내도 지금 현재 가상화폐 인플레이션은 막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사는데 그거를 위에서 누를 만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뭐 세력밖에 없는 건데 돈 찍어낸 만큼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다른 자산들은 최대한 못 올라가게 억제할 수 있는데 가상화폐는 그럴 수가 없는 거지. 자기네 나라에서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너무 멍청한 생각인가요? 뭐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도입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이 모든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1년 이상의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이제 과세 유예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다음에 대선 나오실 분인가? 이렇게 또 우리 가상화폐 투자자 250만 명의 지지와 플러스 네, 그들의 가족들의 지지를 받아낼 약간 야심이 있는 분으로 느껴집니다. 어쨌든 뭐 그렇게 꼭 이렇게 꼬아서 보는 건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생각하는 국회의원도 있다. 아직 대한민국에 네, 살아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목소리가 잘 나오네. 그죠? 자, 그래서 뭐 돈을 다시 생각하다. 이거 뭐 도지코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네, 네, 도지의 시대, 네, 도지코인을 주제로 칼럼을 쓰겠다고 했을 때 한편으로 걱정이 됐다. 네, 내 주식을 NFT 스팩에 투자할 수 있을까? 란 표지도 탄생했다. 근데 이거는 뭔가 좀 그러네요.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 자, 일단 네, 믿음이 없을 때 모든 화폐는 가치를 지닐 수 없다. 아, 중요한 얘기네. 그죠? 네. 어쨌든 사람들이 도지코인을 산 거는 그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믿고 샀기 때문에, 그죠? 우리들의 돈에 대한 어떤 생각 자체가 바뀌는 그런 일이 발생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뭐 이런 거는 또 너무 좀 심각하네. 이거 너무 심각하게 써놔가지고 사실 그리고 잘 이해도 안 가고, 네, 제가 좀 머리통이 안 좋다 보니까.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 이거 또, 네, 이거 국뽕 좀 맞아보려고 들어왔는데 이거 무슨 일이고. 자, 한국의 네, 비트코인, 네, 국가 통화별 비트코인 거래량이 또 줄어들면서 한국이 네, 3위로 밀려났고, 자, 유럽이 2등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유럽이 생각보다 많이 샀고요. 한국은 좀 줄었어요. 유럽은 그대로고 28,000이면 거의 그대로인 거고, 한국이 지금 3만이 넘어가다가 또 줄어들었고, 오늘 비트코인 올라간 이유가 결국 US 달러 때문이다. 왜냐? US 달러 이거 어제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서 이게 각국 통화별 이제 비트코인 거래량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40만 비트코인이 거래량이 나온 걸로 돼 있는데, 어제 영상에서 이 사이트에서 네, US 달러로 비트코인 거래량이 20만 정도 됐습니다. 20만 정도 뜨는 거래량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40만이 됐다는 거는 지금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근무하다가 퇴근하니까 2배가 올랐다. 거래량이. 비트가 안 올라가고 100여? 네, 무조건 올라갔습니다. 네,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또 잠깐 볼까요? 아, 오늘도 또 좋은 뉴스가 하나 떴는데 요즘 터키 시끄럽지 않습니까? 터키 뭐 암호화폐 금지하겠다 뜨고 뭐 거래소 빤스런도 하고, 예, 빤스런도 하고 뭐 어떤 거래소는 뭐 직원들 막 구속도 되고 막 난립니다. 지금 터키가 아주 시끄러운데 가상화폐 때문에. 근데 중앙은행 총재가 암호화폐 금지할 의도 없다, 이렇게 또 발표를 했습니다. 자, 터키 중앙은행 총재 샤합 카부치오글루, 뭐야 글루건이요? 이름이 존나 어렵네. 샤합은 뭐야? 샤합 카부치오글루, 뭐 특이한 이름이네요. 터키 이름이 좀 어렵네. 자, 현지 매체 TRT를 통해 터키 재무부가 2주 이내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규를 도입할 계획이며 정부는 암호화폐를 금지할 의도가 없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지금 너무 시장이 어지럽고 막 민심이 흉흉해지다 보니까 지금, 예, 지금 이런 발표를 낸 것 같아요. 자, 암호화폐를 금지하는 것만으로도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우리는 그렇게 할 의도가 없다. 네. 자, 어쨌든 네, 먹튀한 혐의로 네, 거래소는 지금 직원 구속하고 뭐 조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뭐 거래소 이제 직원 구속해서 조지는 곳도 있고, 먹튀한 곳은 계좌 동결해가지고 또 조지고 있고, 다 잡아내가지고 선량한 개인 투자자들한테 네, 이 손해본 금액이 모두 돌아가기를. 그때쯤에 비트코인 떡상해가지고 아, 우리 지금 어떻게 보면 터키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예, 아, 물론 지금 심각하지만 좀 이렇게 좀 재미로 얘기하면은 우리 터키 분들은 지금 하락장에 강제 존버를 하고 있다. 예, 왜냐? 요 소덱스 요 새끼들이 먹튀했고, 네, 먹튀했는데 어차피 계좌 동결해놓고 이제 다 잡아드릴 거고, 예, 그리고 여기도 뭐 베빗거래소도 지금 임직원 4명 구속해서 네, 저기 할 거기 때문에 이거 환수만 하면 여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존버한 다음에 떡상한 채로 이제 매도할 수 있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꼭 잘 잡아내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아, 이 지금 또 이거 우리나라 정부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네, 가상화폐 폭락 시 뱅크런 온다. 예, 가상화폐 폭락하면 뱅크런 온다. 이거 뭐 거품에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자, K뱅크 긴급 점검 들어간다고 합니다. 금융당국에서. 네, 이거 가상화폐가 너무 올라가는데, 네, K뱅크에서 네, 너무 이제 가상화폐 거래가 많이 일어나니까, 네, 이게 이제 가상화폐 가치가 막 올라가고, 근데 갑자기 떡락할 때, 네, 출금이 많아지면 K뱅크가 뱅크런, 예, 빤스런이라고 표현할까요? 네, 빤스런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죠. 네, K뱅크 예금의 대부분이 가상화폐 거래가 목적인 만큼 가상화폐 가격이 투자 급락에 네, 심리가 악화되면 돈이 썰물처럼 빠져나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데 따른 것이다.
자, 해서 네, K뱅크 수신 잔액은 이달 10조 원을 돌파했고 지난해 말 3조 7,453억 원에서 4개월 만에 200% 늘어난, 와, 떡상이네. 이러니까 비트가 떡상하지. 김프가 20% 끈 이유가 이거였냐? 아무튼 네, 신규 계좌 개설 건수도 이달 들어서 20여일 만에 100만 건을 넘어서, 아, 이거 정말 투자를 많이 했군요. 슬슬 각 좀 봐야겠나 이거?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아무튼 자, 또 다음 뉴스 넘어갑니다. 다음 뉴스. 2200개의 비트코인 빗썸으로 입금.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거래소로 비트코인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 2200 비트코인을 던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근데 그래도 빗썸으로 이게 갑자기 뜬금 입금이 됐다? 뭔가 좀 더 좋은 냄새가 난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뭔가 있지 않을까. 예, 들어온 이유가. 예. 자, 그리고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반등. 야, 이거는 이제 중국과 연관이 있죠. 중국의 어딥니까? 아, 스티브레 까먹었다. 신장 지역 정전이 있어가지고 이 신장 지역에 이제 굉장히 많은 암호화폐 채굴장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전부 다 채굴장이 멈췄다가 지금 요즘에 다시 이제 재가동을 서서히 다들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시 레이트가 5% 반등한 143 EH per second. 예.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고, 자, 부자 증세 비판에 반격 나선 백악관. 네, 부자 증세 비판에 반격 나선 백악관. 상위의 0.3%, 미국에 사는 상위 0.3%만 타격을 입는 거다. 아이, 씨부레꺼 0.3%만 타격이 있고, 예, 99.7%는 다 괜찮아. 0.3%만 타격이야. 이렇게 지금 네, 이야기를 한 모습이에요. 네, 한국경제TV에 따르면 양도소득세 인상으로 네, 부자 증세라는 비판이 직면한 백악관이 정책 고수 의지를 재확인했다. 자, 파이낸셜 타임즈는 미 백악관 고위 관료의 인터뷰를 인용해 미국에서 세금을 내는 사람들 중 0.3%만 대유행으로 인해 가장 부유한 미국인들의 재산이 급증하고 있는 시점에서 계획에 따른 투자에 대한 더 높은 부담금을 받게 될 것. 네, 어쨌든 네, 부자의 증세를 할 거다. 네, 아주 의지가 확고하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번 주에 1.5조 달러에 이를 수 있는 새로운 네, 교육 보육료 지출에 대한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 양도소득세와 네, 배당금에 대한 세금을 거의 2배로 인상하는 부유층에 대한 일련의 세금 인상을 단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자본이득세를 현행 수준의 2배인 39.6%, 원래 20%래요. 네, 어쨌든 세금이 많이 오른다. 뭐 그런 얘기죠. 이것 때문에 가상화폐가 떨어지나 싶었는데 또 상위 0.3%다 그러면 또 별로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자, 그러면서 오, 이게 또 떴습니다. 떴습니다. 시진핑이 뭔가 사고를 칠 것 같아요. 예. 사고 칠 것 같아요, 진짜로. 자, 중국 인민은행 노동절 연휴 상하이 시민들한테 디지털 위안화 홍바오 지급한다. 자, 중국 경제매체 제일재경에 따르면 중국 인민은행이 5월 1일 노동절 연휴 기간 네, 상하이 시민을 대상으로 디지털 위안화 홍바오를 지급할 계획이다. 네, HSBC 은행은 최근 보고서에서 디지털 위안화의 가용성은 네, 알리페이, 위챗페이에 버금가면서도 네, 안정성은 더 높을 것이다. 또한 기술력은 비트코인과 견줄 수 있다. 비트코인 기술력 개씹쓰레기인데? 무슨 일이고 이게? 응? 아니 지금 우리 가상화폐에서 비트코인이 기술이 좋아서 삽니까? 탈중앙화에 만든 회사도 누군지 몰라. 나가모토 사토시 살아있는 사람인지도 몰라. 존재도 안 해. 그의 계좌는 계좌로 추정되는 비트코인 대량이 몇백만 개? 뭐 백만 개인가 뭐 들어있는 그 나가모토 사토시의 계좌 지갑은 몇 년째 지금 움직이지도 않고 있고. 예? 근데 네, 비트코인과 견줄 수 있다. 네, 뭐 가치가 견줄 수 있다는 얘기겠죠. 기술력이 아니고 이거 뭔가 해석이 잘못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쨌든 네, 중국이 CBDC를 네, 가장 일바로 네, 실생활에서 쓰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2022년 뭐 그 베이징 동계올림픽인가 뭐 거기서도 지금 외국인들 들어오는 거 환전을 네, 중국 디지털 화폐 위안화로 네, 지급을 하겠다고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우리 시진핑 형이 중국 가상화폐 개인 투자 허용하겠다 하는 순간 이미 우리는 그냥 그날 비트코인 1억 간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의 느낌상. 자, 일단 한번 다음 뉴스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고, 자, 여러분들 유튜브 네, 구독하기, 좋아요 네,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네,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